이천이십삼 년 한국노동경제학회의 통계에 따르면 청년 취업자의 약 오십 점 이 퍼센트가 첫 직장을 일 년 만에 퇴사한다고 합니다. 이는 단지 젊은 세대의 인내력이 부족하기 때문이 아닙니다. 노동이 본래의 목적을 상실하고 고통의 수단, 생존의 수단이 되어버렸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노동 때문에 고통받는 저와 여러분, 노동으로 병들어가는 세상과 우리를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복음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와 또 노동을 다시 회복시키셨습니다. 먼저 우리를 회복시키셨습니다. 사도행전 오늘 본문 삼 장을 여러분 보십시오. 여기에 보면 성전 미문에 앉아있는 한 사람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는 태어날 때부터 걷지 못한 자, 곧 일에 참여할 수 없는 자가 소개되어지고 있습니다. 그는 평생 구걸로 생존하는 삶을 살았던 사람입니다. 그런 그에게 베드로가 이렇게 선포합니다. 사도행전 삼 장 육 절입니다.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그는 즉시 일어나 걷습니다. 뜁니다. 뛰는 자가 예수님 때문에 하나님을 찬송하는 자로 변화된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은 앉아있는 자를 일어나게 했습니다. 그뿐 아니라 일어난 자를 힘차게 살아가는 존재로, 일하는 자로 회복시켜 버렸다는 것입니다. 구걸하는 자리에서 일하는 자리로, 소비하는 삶에서 생산하는 삶으로 그의 삶의 자리를 바로 옮겨버리셨다는 것입니다. 예수의 이름은 저와 여러분으로 하여금 일하는 자로 살게 만드는 능력이며 일할 자리까지 저와 여러분에게 허락하는 능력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저는 아이엠에프 때에 청년대학생들을 지도했습니다. 아이엠에프 때 여러분 부도나서 아이들이 갈 직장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런 상황에서도 직장에 가는 아이들이 있었습니다. 그 아이들은 어떤 아이들이었습니까? 그 아이들은 예수 이름으로 새벽같이 부르짖는 아이였습니다. 청년들이 한 시간, 두 시간 기도하는 것은 다반사였습니다. 기도할 때요, 여러분 그들에게 일하는 능력이 공급되었고 일할 직장이 열어졌습니다.
요즘 우리는 에이아이로 인하여 직장이 소멸되어져 가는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어떤 직장이 없어질 것인가? 어떤 직장이 살아남을 것인가? 알 수 없는 취직에 관한 또 직업에 관한 불안을 가지고 사는 시대가 이 시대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어떤 직장을 가져야 합니까? 이런 염려를 가지고 살아가고 있곤 합니다. 그러나 저와 여러분에게는 예수의 이름이 있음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예수의 이름은 우리로 하여금 일할 능력을 회복시키는 이름이고, 예수의 이름은 일할 곳을 열어주는 능력입니다. 그러므로 예수의 이름으로 도전하십시오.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그렇게 선포하는 은혜의복음교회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우리 은혜의복음교회의 여러분 청년 세대 되시기를 바랍니다.